자, 우리가 에이비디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비디의 길이를 알면 좋은데 이 길이를 몰라요. 그래서 제가 이 길이를 A라고 한번 표시를 해보고 넓이식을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. 내가 구하고 싶은 넓이 S가 이분의 일 에이비, 즉 이제 십이 곱하기 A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인데 백팔십 마이너스 백이십이라고 쓰겠습니다. 자, 이걸 내가 구하고 싶어. 근데 모르겠어. 근데 보면 자, 뭐가 보여야 되냐면 전체 큰 삼각형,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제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. 무슨 말인지 되시죠? 다시 자, 요렇게 생긴 요 삼각형의 넓이는 구할 수 있어요. 봅시다. 자, 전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곱하기 육 루트 삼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백오십 도, 즉 삼십 도라고 제가 그냥 쓰겠습니다. 이렇게는 구할 수 있다 이거죠. 자, 그것만 가지고는 이제 오렌지색의 요 부분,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없으니까 하나를 더 적어볼게요. 이분의 일에 밑에 있는 흰색 부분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육 루트 삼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삼각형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이 삼각형, 자, 이렇게 두 개를 합친 넓이와 초록색 넓이가 똑같다 겠죠? 그러면 양변에 다 이를 곱해서 이분의 일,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없애주고 육 루트 삼은 똑같지 않으니까 일단은 자, 식을 정리해서 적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될 거고 삼각비를 적용하면 이런 값이 되겠죠. 따라서 구 루트 삼 A가 삼십육 루트 삼이니까 A가 얼마다? 사다. 이 사, 구한 사를 내가 처음에 구하고자 했던 이 오렌지색 여기다가 적용하면 이제 문제는 끝이죠. 그래서 여기다 사를 넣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여기 사인 육십 도고 이랑 약분하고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뭐 십이 루트 삼, 정답 사 번이 되겠네요. 끝.